카디나르마가 오 레벨에 배우는 회오리 불꽃과 아머캐논 중 어떤 기술이 더 좋은지 토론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아머캐논 입론해주세요.
아머캐논은 잠시 동안 에너지를 충전한 뒤 양 어깨에 불타는 탄환을 발사하는 기술입니다. 맞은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주며 행동 불가를 만드는 원거리 기술, 높은 데미지와 행동 불가 상태 변화로 상대방을 압도하여 일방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기술, 아머캐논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기술을 사용한 뒤에 잠시 방어와 특수방어가 떨어집니다.
뭐 맞습니다.
아머캐논을 사용할 때 같이 사용하는 기술은 사이코쇼크, 기동성이 없어 암살자에게 매우 취약해지는 상태인데 방어와 특수방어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니트로 차지 선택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니트로 차지 선택할 거면 회오리 불꽃을 선택해서 시너지를 키울 수 있는 건데 너무 손해입니다.
팀적인 손해는 님 손가락 실력이고요.
이보세요!
아머캐논은 상대를 맞출 경우 행동 불가 상태를 만듭니다. 침착하게 맞춰서 멈추게 한 뒤 도망가면 되는 겁니다.
아머캐논은 일정 게이지를 채우지 않는다면 아예 발사조차 되지 않는 기술입니다. 암살자 포켓몬의 등장으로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상대를 맞추고 도망갈 수 있습니까? 자자, 여기까지. 이제 회오리 불꽃 입론해주세요. 회오리 불꽃은 자신 주변에 회오리 불꽃을 발생시켜 불꽃에 맞은 포켓몬에게 데미지를 주는 기술입니다. 데미지를 줄 때마다 방어와 특수방어가 총 세 번 올라가기에 내구성에도 도움을 주는 기술. 최전방에서 강한 내구성과 높은 지속 데미지 딜링으로 전투의 승리를 이끄는 낭만의 이 기술이 회오리 불꽃입니다. 반론 진행해주세요.
카디나르마는 어떻게 원거리 포켓몬, 회오리 불꽃은 최전방에서 티를 넣어야 하는 기술 아닙니까? 대포 들고 전장 한가운데로 뛰어들어가는 근본도 없는 기술입니다.
대포를 들고 전장 한가운데로 뛰어 들어가기에 근본이 있는 겁니다.
그럼 민폐가 뭔 근본이 있습니까?
이보세요. 일 차 세계대전 참호전에서 상대 총알로부터 아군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주던 것이 바로 전장 한가운데 포를 들고 가는 전차의 원조, 즉 카디나르마는 그냥 원거리 포켓몬이 아니라 파괴 수호 전차입니다.
그거야 총알을 받아주는 단단한 내구성이 있을 때의 이야기고, 카디나르마는 그냥 중세시대 마냥 갑옷으로 무장한 원거리 포켓몬 아닙니까?
자자, 이제 자유토론입니다.
뻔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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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라 빠람 뻔빠라 뻔빠라 빠라 빠라 빠.
토론 중에 뭐 하시는 겁니까?
서양 고전음악의 가장 근본이 되는 악곡 캐논입니다. 캐논 코드라는 것이 존재하듯이 모든 명곡은 바로 이 캐논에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이 되는 근본 있는 캐논. 그래서 아머 캐논을 꼭 선택해야 합니다.
도대체 음악 캐논이랑 아머 캐논이랑 무슨 상관이 있는 겁니까? 음악 중요하지요. 게임에서 비지엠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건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회오리 불꽃 뭡니까? 그냥 돌돌 돌기만 하고.
대국민 명절 추석, 오래전부터 추석 때마다 돌며 노래하는 문화, 노래, 무역, 음악의 삼위일체가 이루어지는 원시 종합예술, 유네스코 무형유산 걸작으로 선정된 강강술래입니다. 도는 것이 곧 예술의 근본이자 회오리 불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집계하여 커뮤니티에 올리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